드디어 20만 됐네요.
안녕하세요, 한신입니다.
와, 차를 가져온 지 한 5년 만에 드디어 20만 킬로가 됐네요. 제가 16만에 가지고 왔으니까 한 1년에 9천? 얼마 안 타기는 했는데 그래도 20만 되니까 뭔가 되게 기쁜 것 같습니다. 이제 20만 됐으니까 뭔가를 조금 해줘야겠죠? 네, 20만이 됐으니까 <laughs> 이제 또 고쳐봐야죠. 또 지금 요쪽에 있는 스피드 케이블 그때 교체를 했잖아요. 근데 스피드 케이블을 교체를 했는데도 소리가 납니다. 그렇다는 소리는 스피드 메타 케이블의 기어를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끼기기기 하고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그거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저 안쪽에 있어서 저거는 조금 더 이제 교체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아직도 내시경 카메라 같은 거를 구하지 못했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신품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품은 요렇게 돼 있고요. 요게 품번입니다. 이게 수동용이랑 자동용이랑 품번이 다르니까 그거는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제 거는 이제 오토매틱 자동용입니다. 지금 pride 클럽 회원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이걸 또 선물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고맙게도 요거를 바로 갈 수 있게 됐네요. 그래서 요거를 바로 갈면 될 것 같고, 여기 베어링 같은 것도 있고 한데 요 베어링이 아마 문제가 돼서 이제 진동이 걸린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자세히 보면은 요쪽에 홀이 있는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끼우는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래서 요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홀로 이제 볼트를 체결을 해서 이제 장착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10mm짜리 그거에 있어요. 그거 제가 지금 집이 아니에요. 요쪽에 <laughs> 제주도로 한 달 살기 놀러를 왔는데, 네, 여기서 이러고 있네요. <laughs> 저희 와이프도 같이 왔는데, 와이프에게는 이게 솔직히 이거 소리 나면 창피하잖아요. 제주도에서 심지어. 그래서 이거를 빨리 교체를 하려고 일단은 이러고 있습니다. 일단 빨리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한국 사람은 빨리 빨리 빨리!
여기인데 제가 잘 할 수 있을련가 모르겠어요. 10mm짜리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 아래쪽에 있는 볼트를 풀르면 되는데, 문제는 그게 잘 될란지 모르겠어. 잘 돼야 될 텐데요. 그죠? 아차차차.
오, 손이 안 닿아.
A few minutes later.
드디어 뜯었습니다. 한 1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뜯었고요. 한번 모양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요것도 잘 맞는 것 같고, 맞지 않을까요? 뭐가 다른 게 있으려나? 오케이. 일단은 스피드 케이블을 뜯고 나서 여기 장착한 다음에 이제 저 안쪽으로 장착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야 두 번 일 안 하지 않을까요? 일단은 열심히 장착을 해볼게요. 요거 빼내는 거야 이제 요렇게, 아씨, 안 빠지네. 자, 간단하죠 뭐. 와, 근데 진짜 더럽다. 구품이라 그런가? 진짜 더러워요. 와, 씨. 이거 좀 버리고 새 거를 조금 닦아서 넣을까? 그때 제가 말씀드렸었던 거, 저번 동영상에 말씀드렸었던 요 홈, 여기 홈 보이시나요? 요 홈을 여기다 잘 맞춰야 돼요. 이렇게 잘 맞추고 끼워야 잘 끼워집니다. 와, 무슨 모래 알갱이 같은 게 엄청 많아. 어떻게 보면 스피드 케이블만 끼우는 것보다 요거 스피드 기어까지 같이 교체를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일 수 있겠는데요. 왜냐면은 이렇게 해서 빼면은 일을 한 번만 할 수 있잖아요. 한 번만 하면은 일이 되는 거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초점을 여기 맞춰야지. 그렇지. 신품이라 그런가 엄청 잘 들어가네요. 지금 이렇게 끼웠거든요. 한번 더 끼워줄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아니네. 한참 더 들어가야 되네. 들어가야 돼. 우와. 우와. 다 들어갔네? 진짜. 희한하게 되게 잘 들어갔습니다. 오, 희한한데? 일단은 요 10mm짜리로 볼트로 가체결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대로 된 체결을 진행해 볼게요. 이것도 저 이거 되게 <laughs> 엄두가 안 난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쉬운데? 근데 이거 쉬우면은 이게 제 컨텐츠랑 또 맞지가 않는데, 그죠? 이거 무턱대고 장착을 해서 이렇게 잘 되면은 재미가 없잖아. 그러네. 또 이게 문제네. 구멍을 맞추는 게 문제예요, 또 여러분. 아씨, 구멍이 안 맞나? 근데 맞는데 잘. 네, 요렇게 교체를 다 했습니다. 안쪽에 혼자만 은색으로 반짝하게 보이는 게 보이시죠? <laughs> 이게 지금 기존 거랑 비교를 해보니까 그 베어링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여요. 일단 구품으로 한번 볼까요? 지금 기존에 있는 기어를 보면 요렇게만 돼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렇게 되면서 이런 소리가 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게 엄청 회전수가 빨라지면 더 소음이 심하겠죠? 아무튼 이런 상황인데 제가 지금 교체를 한 거는 그렇지 않으니까 이제 소음 안 나겠죠 뭐. 그렇게 믿고 가겠습니다. 이게 안쪽에 10mm짜리로 볼트를 풀르고 끼우고 하는 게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미친 듯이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소음이 나시거나 이런 분들은 스피드 메타 케이블이랑 스피드 메타 기어까지 교체하는 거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다른 영상을 만드는데 더 도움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